I was lost with a broken heart. You picked me up, now I'm set apart. From the ash I am born again. Forever safe in the Savior's hands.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오월 첫째 주 어린이 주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삼 부 예배 때 유아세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된 아기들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저녁 예배는 성찬 예배로 드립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셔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정진성 작가 전시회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따라 라는 제목으로 전시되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살다 가신 삼십삼 년의 발자취를 묵상하며 그린 작품입니다. 그림의 낙타와 달팽이는 소박한 일상을 사는 순례자를 의인화했고 어린아이 주변에 십자가는 주님의 은총을 상징합니다. 또 새는 늘 동행하시는 성령님을 묘사했습니다. 이처럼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사는 성도의 모습을 동화처럼 담은 작품들이 많으니 오셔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의 소식입니다. 원천창조과학교실이 있습니다. 타마르 모임이 있습니다. 티디 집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어린이 축제 평가회가 있습니다. 구역분과 모임이 있습니다. 오늘은 권사은혜 찬양대회 날입니다. 수고로 힘쓰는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